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저는 지금 눈 한 번 깜빡하면 새로운 매장이 오픈할 정도로 아주 핫하다는 율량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율량동에서 아주 특별하고 아담한 맛집을 찾아가 볼까 하는데요. 지금부터 출발하시죠. 짜잔! 여기가 바로 제가 찾던 특별한 맛집 오로시 라멘입니다. 아니, 요즘같이 반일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 그것도 일본식 라멘이라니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요, 기존의 일본식 라멘이 아니라 이 한국형 퓨전 라멘집이라고 합니다. 과연 그게 사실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우와, 이 파랑파랑한 분위기가 역시 기존의 라멘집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약간 이 청량한 느낌? <laughs> 그리고 또 여길 보니까 최신 트렌드인 무인 주문기가 있는데요. 이 확인을 해보려면 주문을 해야겠죠? 와! 주문 완료! 이 세 가지 음식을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 기다리는 동안 또 제 임무가 있잖아요. 배도 슬슬 고프고 얼른 주방에 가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머, 이게 뭐예요? 이 구수한 냄새가 나는 요 육수가 바로 라멘에 사용되는 육수인 거죠, 셰프님?
예, 맞습니다. 저희 오로시라멘 육수가 맞습니다.
근데 요렇게 봐서는 제가 알고 있는 육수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요게 뭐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일단 농수산물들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를 제가 이제 첨가를 하여서 국내산 제품으로만 저희가 육수를 내고 있어요.
가격이 상당히 착하던데 사장님 괜찮으세요?
아, 솔직히 약간은 이제 부담은 되는데, 아까 주문하실 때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무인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홀 인건비를 저희가 이제 약간 절약을 하면서 대신에 이제 마찬가지로 국내산 토핑에 들어가는 제품을 좋은 재료를 쓰면서 고객들한테 만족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약간 예, 저희가 조절을 하고 있어요.
네. 오, 너무 예뻐.
아, 맛있겠다. 제가 진짜 아까부터 이거 먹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얼른 먹어볼게요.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 보면 이렇게 숨어있던 차슈랑 먹는 방법이 있어요. 차슈랑. 그래. 저는 또 먹어본 녀석이기 때문에 차슈를 살짝 이렇게 싸서 먹을 겁니다. 먹어볼게요. 음! 아, 와. 이 매운 거, 칼칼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먹어도 먹어도 계속 그 당기는 그런 맛 있잖아요. 어머. 음, 벌써 이만큼 줬어. 먹고 싶으시죠? <laughs> 요게 이제 주인공이라면 만두도 빠질 수가 없는.
만두 한번 보여주십시오. 와우.
얼른 먹어달라고 말을 거네요. 살짝 찍어서. 음! 와, 소리 들리셨어요, 방금? 육즙! 이게 달려 들어간 소리? 지영이가 인증합니다. 맛집 맞네요. 어머, 너무 맛있다. 음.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배부르다. 저렴한 가격에 국내산 육수로 맛을 낸 라멘, 그리고 우리의 것을 일치하는 이 맛은 오로지 오로시 라멘에서만 느낄 수 있으니까요. 청주시 율량동에 있는 오로시라멘, 저 지영이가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저희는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